네, 안녕하세요. 타이젠 오에스를 활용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 만들기 다섯 번째 시간으로 I square C 통신으로 타이젠과 아두이노 통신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 square C 통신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라즈베리파이 쓰리와 아두이노에 대한 wiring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미세먼지 공기청정기의 I square C 통신 구조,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우리가 I square C 통신을 아두이노와 라즈베리파이 이 두 가지가 서로 통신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I square C 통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I square C 통신이란 센서 혹은 엠씨유 같은 보드들에서 서로 데이터를 송수신하는 그런 통신 방식 중에 하나인데요. 이 I square C 통신을 활용해서 많은 센서들이 엠씨유 혹은 single board computer와 데이터를 통신을 하게 됩니다. 이런 I square C 방식의 통신을 활용하게 되는 이유는 먼저 이 두 가닥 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 두 가닥 선. 그러니까 통신하기 위해서는 많은 선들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내는 선과 clock을 보내는 선, 그 외에도 어떠한 모듈을 선택할지 그런 select하는 선들도 있고 굉장히 많은 선들로 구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I square C 통신은 가장 적은 선, 두 가닥 데이터 선을 가지고서 할 수 있는 양방향 반이중 통신이기 때문에 이러한 I square C 통신 방식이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 같이 경우 일을 보시면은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한 번은 A에서 B로 데이터가 전달이 됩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가 전달이 되죠. 우리는 이러한 무전기를 가지고선 A가 송신을 하게 되면은 B는 무조건 수신을 하게 됩니다. 또는 한 번은 B에서 A로 데이터가 전달이 됩니다. 자, 이렇게 B에서 A로 데이터가 전달이 되죠. 자, 이럴 때는 B가 송신하면은 A는 수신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양방향으로 데이터가 방향성을 갖죠. 그리고 이중이 아니라 한 번에 한 번씩만, 한 번 통신할 때 한쪽으로만 보낼 수 있는 것을 바로 반이중 통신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무전기, 워키토키 같은 통신 방식의 어, 프로토콜을 활용하고 있는 게 바로 I square C 통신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I square C 통신 프로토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은 이 두 가지 두 가닥 선, 이 선들은 SCL, Serial Clock Line, 그리고 SDA, Serial Data Line, 이 두 가지 라인으로 결정이 됩니다. 말 그대로 clock, 데이터의 clock을 결정해주는 라인 되겠죠. 우리가 데이터를 보낼 때는 데이터 보내는 타이밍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 타이밍을 결정한 라인이 바로 이 clock line이 되고요. 그 안에 실제로 데이터를 보내는 라인이 바로 이 데이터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스터의 SCL 선은 모든 slave의 SCL 선과 동시에 연결됩니다. 자, 보시면은 SCL 선이 I square C slave, slave, slave와 연결이 다 되죠. 마스터는 말 그대로 이 clock을 결정하는 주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를 보낼지 받을지 이거에 대한 타이밍을 이 마스터가 결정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스터 노드의 주 역할은 모두를 동기화시키기 위한 clock을 생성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노드가 SCL 선으로 clock을 보내면은 모든 slave가 동시에 clock 신호를 받고 그 마스터 clock 신호에 맞춰서 slave가 작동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은 줄넘기 있죠. 줄넘기. 줄넘기를 돌리는 그 줄을 돌리는 그 주체가 있고 그 다음에 줄넘기 안에서 뛰는 주체가 있을 수가 있죠. 우리가 줄넘기를 돌리는 그 주체를 마스터라고 보고 줄넘기 안에서 뛰는 주체들을 slave라고 본다면은 그 줄넘기에서 줄을 돌리는 그 마스터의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 slave들이 작동을 해야지만 정상적으로 줄넘기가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줄넘기처럼 어떠한 타이밍에 맞춰서 동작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이 SCL, Serial Clock Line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스터의 SDA 선도 있는데요. 이 SDA 선도 역시 보신 것 같이 모두 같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제로 I square C를 연결할 때는 여기 위에 이제 VCC 쪽에다가 저항을 이렇게 연결해서 달아 놓기도 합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가 선으로만 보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선 중심으로만 본다면은, 네, 이런 내용은 다 지우고요. 선 내용으로만 다 본다면은 동시에 연결되고 데이터 교환은 이 SDA 선을 타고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SDA 선에서는 비트 단위의 데이터가 serial 방식으로 넘어와서 보통은 팔 비트, 그러니까 일 바이트죠. 일 바이트 데이터들이 묶음으로 넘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저희가 실제 코드에서도 이 팔 비트 데이터를 두 묶음을 이용해서 하나는 어드레스, 하나는 명령 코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식에 대해서 실제 코드를 통해서 보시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위한 선 하나이기 때문에 마스터와 slave가 동시에 데이터를 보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 바로 이 반이중성을 나타나게 됩니다. 양방향 반이중 통신이 나타난 것은 바로 이 데이터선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통신 방식 말고 에스피아이 통신 방식도 있는데요. 이런 에스피아이 통신 방식은 전이중 양방향 통신이 또 가능합니다. 다 각각 통신 방식마다 사용되는 선의 숫자도 다르고 그 다음에 통신할 수 있는 그 속성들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라즈베리파이 쓰리와 아두이노의 wiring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라즈베리파이와 그 다음에 이 serial port를 이용해서 터미널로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이 강에 들어가셔서 한번 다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디엠 이공이구 에프티 이삼이 비엘이라는 이런 통신 모듈이 있습니다. 이 통신 모듈은 유에스비 투 티티알 컨버터 모듈인데요. 이걸 연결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이 강에서 저희가 자세히 살펴봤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자, 티엑스, 알엑스 부분에서 나오는 선들이 다시 알엑스 쪽으로, 그 다음에 티엑스 쪽에서 나오는 선은 알엑스 쪽으로 이렇게 서로 맞물려서 들어가야지만 주고받는 입장에 따라서 통신이 잘 되겠죠. 그리고 그라운드 선만 빼서 연결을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내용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거의 내용의 중심이 아니라 사실은 이쪽이 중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가운데에 logic level converter라는 게 있죠. 이 logic level converter가 뭐냐면은 아두이노는 오 볼트 기반의 엠씨유입니다. 물론 이제 삼 점 삼 볼트로 converting 해주는 그런 칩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핀들, 지피아이오 핀에서 시그널로 사용되는 voltage는 다 오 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굉장히 많은 센서들이 삼 점 삼 볼트로 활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두이노와 바로 직접적으로 연결하지 못하는 단점들이 왕왕 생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보시면은 이 라즈베리 파이는 삼 점 삼 볼트 지피아이오입니다. 삼 점 삼 볼트 시그널을 가지고선 지피아이 포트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아두이노는 오 볼트 지피아이오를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둘 사이에서 전압차가 발생을 하죠. 비록 일 점 칠 볼트라는 미소한 전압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이 전압이 이 시스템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 점 칠 볼트라 하더라도 이 voltage를 서로 맞춰주는 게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logic level converter라는 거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logic level converter는 여기는 오 볼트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라운드를 서로 맞춰줍니다. 여기는 삼 점 삼 볼트가 들어오죠. 그리고 삼 점 삼 볼트에 해당하는 에스씨엘과 에스디에이 선을 연결해 주고요. 여기에는 오 볼트에 해당하는 에스씨엘과 에스디에이 선을 연결해 주시면은 자동적으로 해당 시그널에 맞지만 voltage는 삼 점 삼으로 전압 강하가 돼서 이쪽으로 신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기존의 오 볼트에 해당하는 신호가 삼 점 삼 볼트로 변압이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통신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에 사용되는 logic level converter 같은 경우에는 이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중간에 이제 미니 breadboard를 활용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breadboard를 안 쓰시면은 선들이 굉장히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아주 작은 형태의 미니 breadboard가 있습니다. 그 breadboard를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간혹 여기 이제 아날로그 사 번과 오 번입니다. 여기가 아날로그 영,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아날로그 사 번과 오 번에 연결해서 이 에스씨엘과 에스디에이 통신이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 있습니다. 그때는 이쪽 끝에 보시면은 이 보드를 뒤집어서 보시면은 여기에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이렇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쪽으로 핀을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아두이노 보드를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 쪽에서도 에스디에이와 에스씨엘 선을 핀 맵에 맞게, 핀 맵에 맞게 잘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이제 I square C 통신을 하기 위한 준비가 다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타이젠 오에스가 이미지로 올라가 있는 이 라즈베리 파이에도 우리가 타이젠 스튜디오로 프로그램을 돌려야 되지만 이 아두이노 쪽에도 펌웨어라는 것을 올려줘야 합니다. 이 펌웨어가 기본적으로 센서들 혹은 모터를 컨트롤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 단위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펌웨어를 올리는 작업도 같이 해줘야 하는데, 일단은 펌웨어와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을 올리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통신을 하기 위한 선이 연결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라즈베리 파이와 아두이노를 I square C 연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이어그램을 살펴봤기 때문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먼저 어, 이거는 이제 디엠 이공이구 저번 했던 거죠. 자, 이거를 가지고선 우리가 쓸 건데, 자, 바로 얘는 사 채널입니다. 우리가 저기서 예를 들었던 거는 이 채널이었는데 이건 사 채널이에요. 사 채널은 네 개의 시그널을 예를 들어서 삼 점 삼 볼트에서 오 볼트 혹은 오 볼트에서 삼 점 삼 볼트 또는 다른 voltage로도 사, 서로 변환이 가능하겠죠. 여기다가 연결해 주고요. 미니 브레드보드를 준비하라고 한 거는 이렇게 결선할 때 복잡성을 좀 줄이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얘가 male, male, 양쪽이 다 male인 그 header pin을 준비해 주시고, 한쪽은 female, 한쪽은 male, 이런 header pin을 준비해 주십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라즈베리 파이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이거는 같이 맞춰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에스디에이와 에스씨엘. 그리고 아두이노에는 에이 사 번, 에이 오 번 핀 또는 뒤집어서 보시면은 여기에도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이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는데 저는 그냥 여기에 있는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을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자, 먼저 라즈베리 파이와 그 다음에 이 레-, logic level converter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의 선을 준비를 해 주시고요. 네 가닥 선을 준비를 해 주시고, 여기서 일단 여기는 삼 점 삼 볼트를 쓰게 되죠. 삼 점 삼 볼트는 일 번 핀에다 연결해 주면 되니까 일 번을 여기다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라운드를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라운드는 이제 구 번과 그다음에 삼십구 번 또는 육 번이 있는데 육 번은 지금 쓰고 있죠. 그러니까 십사 번. 어, 지금 구 번이 좀 가깝네요. 그래서 구 번으로 저는 연결하도록 할게요. 약간 이게 그 저희가 다이어그램에서 살펴봤던 거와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라운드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상관없겠죠. 그라운드로 구 번, 구 번 핀을 연결할게요. 여기 위에서 세 개가 지피아이오 이, 삼, 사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 게 되겠네요. 이렇게 지금 노란색은 그라운드로 갔고요. 그 다음에 어, 아, 지금 보니까 순서로 봤을 때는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을 먼저 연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을 두 번째 지피아이오 이 번 에스디에이, 그 다음에 연두색을 에스씨엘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자, 그리고 한 칸 띄고 그라운드가 연결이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다음에 우리가 여기 이제 logic level converter 해보시면은 에이치브이, 그 다음에 엘브이 이런 게 보이실 겁니다. 에이치브이는 high level이고 엘브이는 low 레, low voltage, 그 다음에 에이치브이는 high voltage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high voltage 쪽에는 아두이노의 오 볼트를 쓰고 low voltage 쪽에는 라즈베리파이의 삼 점 삼 볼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삼 점 삼 볼트는 일로 와야겠죠. 이쪽으로. 아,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voltage에 해당하는 게 지금 주황색 선이죠. 그 다음에 그라운드에 해당하는 게 파란색 선입니다. 바로 옆에 그라운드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라운드 연결해 주시고, 그 바로 옆에 logic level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이거를 저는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을 순서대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순서대로 연결하고, 이쪽에는 아두이노 쪽에는 male, female header pin을 이용해서 연결해 주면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male, male을 이용해서 연결해 줘야겠죠. 역시 이것도 네 개의 선을 뜯어 주신 다음에 이 네 개의 선을 이용해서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 먼저 오 볼트에 해당하는 이 오 볼트, 오 볼트 핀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그라운드 해당하는 부분을 저는 어, 갈색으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갈색으로. 자, 그러면 어, 그라운드와 그 다음에 오 볼트로 연결했죠. 이거를 다시 이쪽으로 이제 high voltage 해당하는 빨간색 오 볼트로 연결해주고 그 옆에 그라운드를 같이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죠. 여기 뒤집어서 보시면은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우리가 여기서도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을 순서대로 연결했기 때문에 저는 어, 여기 보시면은 다섯 개가 됐네요. 하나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이, 아니, 주황색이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주황색이 에스디에이, 그 다음에 어, 주황색이 에스씨엘이네요. 지금 연결된 거 보니까. 자, 그러면은 노란색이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그러니까 여기는 노란색이 high voltage 일 번 핀으로 와야겠죠. High voltage 일 번, 그리고 high voltage 이 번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I square C 통신하기 위한 결선이 다 준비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세 번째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 I square C 통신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젠 프로그램, 즉 마스터인 라즈베리파이에서 데이터를 보내라는 명령과 그 다음에 받으라는 명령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함수가 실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 이 분홍색 부분이 바로 라즈베리파이 타이젠 프로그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부분 이쪽이 아두이노 혹은 MEMAKER 보드 쪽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peripheral I square C read라고 되어 있는 함수 있죠. 요 read라고 되어 있는 함수 쪽에서 아두이노에서 보내는 void send data, 여기서 wire 점 write라고 해서 raw byte pm 공삼 underbar 십이라고 하는 이런 변수 값을 보내게 됩니다. 이 내용은 추후 아두이노 코드를 보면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요. 보이시는 send data 쪽에서 I square C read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젠 쪽에서는 peripheral I square C write라고 하는 그런 함수에서 데이터를 보내고 여기서 아두이노 쪽에서는 자, 이렇게 receive data에서는 와이어, 즉 I square C 통신이 가능할 때 데이터를 읽어서 number라는 곳에 집어넣고 첫 번째 데이터를 읽어서 number라는 곳에 집어넣고 두 번째 데이터를 읽어서 value라는 곳에 집어넣는 과정을 수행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을 통해서 다음 장에서는 이 read 쪽을 중심으로 먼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왜 read 쪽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냐면은 이 write 쪽에서는 아무래도 누비슨이라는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데이터를 원격 모니터링, 원격 controlling이 가능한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컨트롤하는 데이터를 받아서 타이젠에서 아두이노로 보내게 됩니다. 이 과정을 우리가 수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누비슨 파트 쪽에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peripheral I square C read 쪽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ecore 타이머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callback function, 그리고 callback function을 불렀을 때에 그 안에서 GPIO 포트를 오픈하고 그 안에서 I square C를 reading하는 작업, 그리고 그 reading된 데이터를 processing해서 다시 로그로 찍거나 아니면은 추후에 모니터링 데이터로 보내는 그런 작업들이 여러 가지 flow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을 같이 한번 쭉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